톱스타들은 도대체 어디에 살길래 그렇게 빛이 날까요? 궁금하면 이 채널 구독해주세요. 자, 바로 대한민국 연예계의 심장부 삼성동과 청담동으로 함께 떠나보시죠. 이 동네들이 괜히 스타들의 아지트라고 불리는 게 아니랍니다. 삼성동의 아이파크 같은 초호화 아파트부터 청담동의 에테르노 같은 억소리 나는 고급주택까지 그들이 누리는 럭셔리 라이프 정말 급이 다르죠. 보안은 또 어떻고요? 거의 뭐 현대판 철옹성이에요. 24시간 삼엄한 경비는 기본, CCTV가 그냥 구석구석 빈틈없이 지켜보고 있다니까요. 편리함은 두말하면 잔소리죠. 코엑스나 갤러리아 백화점에서 즐기는 월드 클래스 쇼핑은 기본 중에 기본. 사통팔달 교통망에 청담동 하면 또 K-뷰티와 트렌드를 선도하는 hot place들이 즐비하잖아요. 여기에 내로라 하는 동료 스타들이 이웃사촌으로 함께하니 이보다 더 완벽한 조합이 있을까요? 자, 그래서 말인데 더 나은 입지의 부동산을 알고 싶다면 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듬뿍 눌러주세요.